박휘락 교수입니다. 최근 제가 국방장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몇 번 말씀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는 서욱 장관 내정자한테 국방장관이 되면 북핵 대비, 또 이제 한미동맹 강화, 또 이제 정치와 군의 관계를 똑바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임을 했지만 정경두 장관에 대한 제가 조금 쓴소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뭐 쭉 이 대수장 활동을 하면서 정경두 장관의 그런 조금 그 미흡한 부분을 많이 봤습니다만, 이번 그 추미애 장관 아들 사태로 인해서 정경두 장관의 민낯이 낱낱이 드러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제가 사실 정경두 장관에 대해서 굉장히 나쁘게 생각하는 것은 군을 정치의 시녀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군은 정치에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것으로 만들었는데 실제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그 추미애 장관 아들 문제도 그렇습니다. 어떻게 휴가 날짜를 어기고 부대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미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전화로 휴가 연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가능하다면서 여당에 얘기를 하고 국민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삼척동자나 군에 갔다 온 사람 누구나 다 아는 당연한 상식을 이 장관이 자신의 어떤 뭐 입장 변호를 위해서 또는 이제 뭐 현 여당 또는 이제 현 정부의 마음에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것은 군을 정치에 절대적으로 복종시키는 행위로 우리 그 앞으로 우리 군의 그 어떤 그 나름대로 이제 군과 정치 관계에서의 균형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줬다, 이렇게 봅니다. 사실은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대수장 출범 자체가 군사 합의가 잘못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부터 이제 사실은 우리 대수장에서 정경두 장관하고 면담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상당히 그 실망을 많이 했었습니다. 우선 군사 합의서가 이게 군의 전투 준비 태세를 약화시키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이 되겠습니까? 어떤 연유로든 간에 휴전선 근처에서 우리가 정찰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당연히 군사 대비 태세가 저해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정 장관이 군사 대비 태세는 조금 약화되지만 국가의 어떤 그 큰 어젠다, 다시 말하면 북한의 핵무기를 폐기시키는 그런 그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다른 방향으로 그것을 보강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군사 대비태세 영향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사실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을 쏴도 그것이 군사합의의 위반이 아니다. 군사합의의 그 제1조가 상호에 대한 일체 적대 행위를 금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 대한 공격 의도를 갖고 미사일 시험 발사하는 것이 거기에 위배가 아니라고요? 저는 위배이지만 예를 들어서 국가적인 큰 그 비핵화 협상을 저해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금 뭐 자제한다라든지 이런 발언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위배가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사실 정 장관이 들어와서 북핵 대비를 철저히 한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이 아니면 우리 국민은 두 다리 쭉 뻗고 자지 않습니까? 그게 안 되는, 그게 대비 하나도 안 했습니다. 또 사실 전 제일 화가 나는 일인데요. 국회든 또는 언론에 사실 견강부회 논리를 많이 얘기했습니다. 꼭 소피스트 같아요. 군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분명히 대답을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게 애매한 말로 계속 능구렁이처럼 넘어갔습니다. 그것은 군인다운 태도가 아닙니다. 또 사실 우리가 북한 핵 위협 때문에 한미동맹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한미연합사를 지금보다 훨씬 더 강화해야 됩니다. 근데 정치권에서 자주를 명분으로 현재 한미연합사 체제를 굉장히 약화시키면서 그 사령관을 한국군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충분한 준비가 됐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또는 충분한 준비가 더 중요하다. 이걸 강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은 2019년에 있었던 초기 작전 운용 능력 시험, 대강대강 컴퓨터로 하고 나서는 그거 완성했다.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원래도 사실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연기돼서 그렇지 대강대강 하면서 완전 작전 운용 능력도 충분히 검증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이렇게 넘어갔을 겁니다. 사실 이것은 정 장관이 자발적으로 알아서 한 겁니다. 정부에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을 계속적으로 정 장관한테 압력 넣었겠습니까? 저는 지레짐작으로 알아서 했다 이렇게 봅니다. 따라서 제가 상당히 분개하는 겁니다. 서일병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당연히 부득이한 경우에는 전화해서 조치받을 수 있고 또 사실 나중에 사후 조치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느 조직이나 다 마찬가지고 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서일병의 경우는 부득이한 경우가 아닙니다. 병가를 가서 4일만 병원에 다녀왔을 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부득이한 경우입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부득이한 경우든 아니든 간에 필요하면 자기의 직속 지휘자 또는 지휘관한테 전화해서 보고한 다음에 조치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정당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서일병은 당연히 군 규정을 위반했습니다. 그렇게 말해야 되는 겁니다. 군인이라면 또는 국방부 장관이라면. 그런데 정 장관은 그것이 가능하다. 부득이한 경우에 그렇게 조치받을 수 있는데 그것이 규정 위반 아니다. 그러면 제가 이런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가 내 생명이 위태롭다고 생각할 때는 사실 무기를 사용해서 어떤 그 강도나 이런 사람의 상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그 전제가 뭡니까? 내 생명이 위태롭다는 겁니다. 그런 전제도 없이 집에 들어오는 사람에 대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뭐 칼로 그냥 뭐 방어를 해도 된다. 이렇게 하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 전제가 더 중요한 겁니다. 부득이한 경우라는 것은 천재지변이라든지 진짜로 걸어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거지, 멀쩡한 사람이 전화를 해서 뭐 오늘부터 지금 연가를 연장하겠습니다. 말이 되겠습니까? 그거를 국방부 장관이 분명하게 말하지 않는 거, 이건 진짜 어떤 그 동기로 그렇게 했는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은 국방부가 아니다, 추방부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또 사실 야당 대표인 그 안철수 대표는 어제 그 수분에 걸쳐서 적나라하게 이 정경두 장관을 비판하더라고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렇게 비판하겠습니까? 근데 이와 관련해서 군과 정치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 서욱 장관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겠습니다. 이 헌팅턴이라는 학자는 군과 정치의 관계에서는 균형을 이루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군도 정부의 일부이지만 군은 그보다 더 중요한 외침으로부터 나라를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 정부가 외침으로부터 나라를 막을 수 있는 그러한 전쟁 억제나 전쟁 대비 태세를 약화시킨다면 군이 무조건 듣는 건 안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군을 동원해서 우리 국민들은 무조건 막 짓밟고 죽이고 감금해라, 그 말을 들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균형을 중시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군은 정치적인 중립을 엄정히 취하라는 겁니다. 그런 태도를 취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치는 군의 전문 영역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군 나름대로의 그 어떤 원칙에 의해서 진급을 시키고 군 나름대로의 교리에 의해서 군대를 운용하고 그러한 필요성에 의해서 군사를 증강하도록 해야지 정치가 거기에 감나라 대추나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다 잘 아시지만 군의 정치적 중립은 분명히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가 지금 군을 계속적으로 자기의 필요성에 의해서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 장관이 앞장서서 지레짐작으로 더욱더 그 선도적으로 굴종을 한 겁니다. 그것은 바로 군의 전투 준비 태세를 낮추는 아주 나쁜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욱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정 장관이 뭐 그래도 무난하게 국방을 유지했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정 장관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이 몇 년 동안 장관을 했다면 군을 훨씬 더 발전시켰을 겁니다. 발전을 못 시키고 군의 정치적 중립을 이렇게 훼손한 거, 이것은 저는 굉장히 큰 잘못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정치적 중립에 대해서 하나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군인들이 정치적 중립을 얘기하는데 이게 조금 잘못됐습니다. 지금 군인들은 무조건 뭐 군 정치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정치에 전혀 관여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국가공무원법 제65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무원은 정당이나 그 밖의 정치단체 결성에 관여하거나 이에 가입할 수 없다. 또는 공무원은 선거에서 특정 정당 또는 특정인을 지지 또는 반대하기 위한 다음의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하고 쭉 이제 하지 않아야 될 행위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공무원이 정당을 만들거나 뭐 정치 활동을 하고 이건 안 됩니다. 그렇지만 공무원 또 투표하지 않습니까? 정치적인 어떤 생각을 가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이 정치적인 일에 자기 견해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어느 한 정파 또는 어느 한 정치인에 편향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현재의 그 정경두 장관 정치적인 편향입니다. 왜냐하면 군의 전문성에 맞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여당의 입장만 계속 두둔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정 장관과 같은 문제가요, 군의 진급에 관한 그런 어떤 인식이라 그럴까요? 그 잘못에도 큰 연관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뭐 군에서는 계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평시 군대에서는 이 진급의 명확한 기준을 내세우기가 어렵습니다. 전공이라는 기준이 가장 중요한데 그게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 군은 공정한 진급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이 사람이 과연 진짜 그 상급 어떤 지위를 직위, 그를 잘 이행할 수 있도록 충분한 군사 지식을 가졌는가, 또 이 사람의 상급자들이 이 사람을 어떻게 평가했는가, 또 이 사람의 평소에 어떤 그 인성이 훌륭한가, 이렇게 다 종합적으로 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그 문정부 들어와서 느끼는 현상은 이게 어떤 전문성이나 이거와 상관없이 무조건 상급자가 잘했느냐 못했느냐, 상급자의 평가를 가장 우선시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상급자 중에서도 아주 높은 장군들을 뭐로 보느냐 하면 현 정부의 시책에 호응하느냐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몇 년이 지나면서 전부 다 군의 평가 기준이 현 정부의 생각과 일치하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군 전문성 있는 사람을 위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을 위로 올리는 겁니다. 저는 정 장관이 그러한 그 진급의 이 산물이고 그렇게 해서 우리 군이 점점 점점 많이 망가져 있고 앞으로도 더욱더 망가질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진급지상주의에서 벗어나야 되는데요. 계급에 따라서 너무 군인 평가하지 마십시오. 사실 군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대장이 제일 참 훌륭하고 많은 그 덕성 또는 지식을 갖춘 것 같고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지금과 같은 진급 분위기에서는 반드시 그렇게 안 될 경우가 더욱 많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저 얘기를 해서는 안 되겠지만 저도 사실 그렇게 억울한 점이 없지 않습니다. 저도 햇볕 정책을 할 때 그때 대북 정책 과장을 했습니다. 얼마나 고민을 했겠습니까? 제가 지금 되돌이켜 보면 그때 고민 없이 열심히 해서 진급해서 군대를 바로 하는데 더 기여하는 게 맞았는지 아니면은 그렇게 고민을 해서 나름대로 이제 대령에서 끝나는지 맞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결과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교수도 하고 이렇게 해서 보상을 받았습니다만 저보다 더욱더 많은 고민도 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도 보상도 받지 못한 채 쓸쓸하게 나간 소령, 중령, 대령, 준장, 소장, 중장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급만으로 보지 마십시오. 또 우리 후배들한테 좀 부탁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지휘관일 때 여러분들 같이 근무했다고 진급시키거나 고등학교 후배라고 진급시키지 마십시오. 진짜 앞으로 군을 담당할 훌륭한 사람들 진급시키고자 노력하십시오. 청와대 진짜 부탁드립니다. 진급 권한은 형식적으로 행사하십시오. 각군 총장과 장관이 결재받으러 들어오면 열심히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서명하십시오. 그게 형식적인 권한 행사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만약에 의견이 있으면 서면으로 하십시오. 군은 나름대로 똑바로 합니다. 그런데 청와대 참모들이 비서관이든 행정관 이런 사람들이 계속 입김을 넣으니까 장교들이 어떻게 자기 상관을 보고 근무하겠습니까? 청와대만 보고 근무하지. 고쳐야 됩니다. 또 군인들도 제가 부탁드립니다. 이제 사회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계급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비해서는. 여러분들 옛날에 일찍 죽었기 때문에 군생활만으로 모든 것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오래 삽니다.
군대 생활 마치고 나서 제2의 인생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계급에 연연하지 마시고 군인으로서의 명예를 지키고 자긍심을 갖고자 노력을 하십시오. 그리고 상급자에 대해서도 너무 계급만 높다고 해서 존경하고 뭐 이를 찾아다니고 이럴 것이 아니라 인격을 중심으로 훌륭한 사람을 찾아다니고 존경하고 그렇게 하십시오. 또 정치적 중립에 대해서도 우리 군인들한테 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정치 얘기 전혀 하지 않고 정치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않는 거, 이게 정치적 중립이 아닙니다. 어느 정파나 정당을 지지하지 않는 거, 이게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는 겁니다. 정치적 중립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아시고 여당에 너무 지나치게 여당 말만 듣는 거, 이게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중립을 보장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자신의 직무에 충실하는 거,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말하는 거, 이게 정치적 중립이라는 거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치가들이나 일반인들이 어떤 청탁을 하면 그런 점을 분명히 말해서 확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 이게 정치적 중립입니다. 실제 군이 정치적인 어떤 압박, 압력에 저항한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뭐 여러분들 아마 기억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젊은 장교 시절에는 그 올리버 노스라는 미군 중령이 완전히 그 영웅이었습니다. 1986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란을 이제 사실 이란의 무기를 못 팔게 돼 있었는데 이란의 무기를 팔고 그 돈으로 사실은 이제 이 남미의 콘트라 반군을 좀 지원을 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대통령이 시켰다고 그래서 레이건 대통령이 곤혹스럽게 됐죠. 그때 올리버 이 중령이 자기들이 했다. 지금도 그렇게 하겠다. 자기들은 그 국가 안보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처벌을 받았습니다만 미군 사회에서는 굉장히 인정을 받아서 나중에 상당히 유명 인사가 되고 그 미 총기협회 회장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최근에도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알렉산더 빈드만이라는 그 중령이 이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하고 전화하는 걸 자기가 직접 들었다. 근데 거기에 분명히 선거에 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비록 이제 이 빈드만 중령은 이제 이 국가안보회의에서 이제 쫓겨나서 군으로 돌아갔다가 지금 전역을 했습니다. 중령으로. 피해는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군 사회에서는 그 사람 높게 평가하고 앞으로 아마 더욱더 좋은 경력이 그 사람을 활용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좀 높은 그 정경두 장관에 비유되겠습니다만 매티스 장관.
또 이제 사실은 그 유사한 시기에 비서실장을 한 존 켈리 비서실장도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해병대 이제 그 대장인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을 도와서 어떻게든 큰 실수를 하지 않도록, 국가안보에 큰 실수를 하지 않도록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백악관의 어른들이다. 많지 않은 어른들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노력하다가 안 되니까 사임을 했습니다. 근데 정경두 장관이 진짜 현 정부가 국가안보를 저해하는 방향으로 나갔을 때 그것을 어떤 다른 방향으로 나갔을 때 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한 바가 있습니까? 저는 앞장섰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군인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여러분들 다 잘 아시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이익보다 국가의 이익을 대변하는 사람이 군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뭐 윤석열 검찰총장도 얘기했습니다만 사람이 아니라 조직, 국가에 충성하는 게 돼야 안 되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국가와 군대에 충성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렇다면 현 정부에서 정부나 또는 뭐 대통령 또는 정치가하고 어떤 그 나름대로 각을 세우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현 정부가 안보를 충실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군인에게는 명예 아니겠습니까? 지금 당장 국방부 장관 또는 지금 당장 합참의장, 지금 당장 뭐 어떤 그 장군으로서의 임무를 수행하고 또 이제 무난하게 넘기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선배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내 후배들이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사실 예비역 선배들도 부탁드립니다. 후배들을 평가할 때도 무조건 뭐 장관했다고 높게 평가할 것이 아니라 장관으로서 잘못했다, 합참으로 잘못했다 그러면 꾸지람 하십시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예를 들어서 뭐 자기 부하들 나중에 한 만나서 소주 한잔 할 때, 아, 너는 나오지 마라, 나 니하고 더 이상 얘기하기 싫다, 이렇게 말하세요. 또 우리 군인 후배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어요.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선배 소집하면 나가지 마세요. 나는 뭐 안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그 사람들 외로움을 느껴야 자기가 반성하지 않겠습니까? 또 그런 사례가 전해지면 국방부 장관, 합참의장 하는 사람들이, 아, 내가 지금 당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역 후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반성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정치권에게 부탁드립니다. 추미애 법무장관도 자기 아들은 건드리지 않았으면 하는 이런 희망을 표명을 했습니다.
정치하시는 분들, 군은 건드리지 마세요. 군이 유사시에 여러분들의 생명, 여러분들의 그 아들, 손자의 생명을 지킬 그런 그 조직입니다. 이 군은 사후 이길 수 있는 군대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설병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전화해서 휴가 연장해도 되고, 뭐 카투사는 그냥 뭐 대강대강 군대 생활하는 것이고, 이렇게 폄하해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정시 기대가 그렇게 우리가 애써서 만든 그런 그 훌륭한 전통인데 그거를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깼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현 세대가 이 대한민국을 나름대로 관리하고 그 다음에 이끌어가는 건 잠시입니다. 대한민국을 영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발 먼 미래, 우리 역사의 관점에서 자기 자신의 직책을 보면서 나라를 위해서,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권한을 행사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